예, 목요일 새벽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예, 오늘 우리가 찬송가 222장을 불렀는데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뭐 헤어지는 그런 개념의 노래는 아니고 항상 이 본문과 연관되는 그 찬송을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받기 전에 찬송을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16장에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연보에 관한, 연보는 헌금에 관한 부분인데 헌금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합니다. 갑자기 16장 들어와서 왜 갑자기 연보를 하는가? 15장에는 우리가 부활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듣게 되었는데, 부활의 신앙과 부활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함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또 말씀을 하였고, 또 12장에서 14장까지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데 이 교회는 서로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지체다. 또 교회가 지금 뭐 고린도 교회 자체를 말하기도 하지만은도 오늘날 본질적인 의미로서의 교회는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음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모든 각 지체가 또 교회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또 교회는 지교회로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면서 16장에 들어와서 성도를 위하는 그런 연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위한 연보인데 이 헌금에 관한 그런 부분인데, 특별히 고린도 교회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또 그 은혜를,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성도들이 부활의 신앙으로 남은 시대와 상황들을 잘 이겨낼 것을, 그리고 죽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은 부활할 수 있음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런 복음을 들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연보에 관해서 말씀을 했는데 이 연보는 왜 거두려고 하는 것인가? 교회에서 헌금이 많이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서 헌금을 거두는 이유는 지금 이 복음을 받았던 데는 사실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복음을 받게 되었거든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도 바울에게 안디옥으로 파송을 하게 되고, 안디옥에서 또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던 이 사도 바울과 또 바나바가 각 지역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순회 선교사역을 감당하게 되는데, 본인들이 이렇게 뭐 생활비 자체가 부족하는 그런 내용도 있겠지만도 그때 그 당시 사도 바울은 자비량 선교를 감당하게 되었거든요. 특별히 천막 깁는 기술을 가지고. 그런데 이 헌금은 지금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통로로 쓰임받았던 예루살렘 교회가 심각한 박해와 또 핍박으로 인해서 교회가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처음에 성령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하게 되었을 때, 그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되었을 때, 우리 사도행전 2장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이전에는 소유에 집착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든지 집착이잖아요. 근데 은혜가 강하게 임하게 있다 보니까 아, 이것이 내 소유가 아니구나. 나보다 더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위해서 쓰자로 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놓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사도들은 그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다 내어놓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 지금까지 없었던 전무후무한 이렇게 내어놓음의 일들이었습니다. 이 헌금을 가지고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들을 하게 되었고, 또 이러한 은혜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파송을 받고 지금 마게도니아와 또 건너서 지금 고린도 교회까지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이 흘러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러한 일들에 관해서 지금은 다 내어놓고 교회가 지금 없고, 그 이유 가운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인들의 그런 핍박과 박해로 인해서 교회 존립의 위기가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전에 고린도전서에 고린도에 오기 이전에 갈라디아에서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한번 모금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16장 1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래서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기억을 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이 은혜를 잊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사람의 면모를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는 보통 눈에 보이는 사람을 통해서 이 전달이 되게 되어 있는데, 내게 은혜를 주었던 그 사람 또 잊지 않는 기억을 하는 그런 성도가 합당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성도고, 또 12장, 13장, 14장에 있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각 지체된 교회에 합당한 성도의 자질과 모습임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헌금하는데 좀 많이 훈련이 되어 있는 분들도 있지만은 또 훈련이 잘 안 되어 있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결코 이게 설교 말씀드릴 때 시험 들어라 이런 의미로 절대는 받지 마시고 정상적으로 설교하는 그런 내용이고, 또 그런 부분들이 성도들에게 지나칠 때 성도가 다 완전하진 않거든요. 설교 말씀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성경의 모든 구절들의 내용들은 우리를 지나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건강한 부분도 있지만도 연약한 부분들이 지나갈 때 그 부분을 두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메워가고 또 온전해지는 그런 훈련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헌금에 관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헌금을 어떻게 잘 드릴 수가 있는가? 헌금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우리가 예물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예물 없이 나아가는 경우가 구약에도 없고 신약에도 없게 되는데, 이 예물을 어떻게 가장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가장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느냐면, 이거는 신앙에 관한 부분인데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서 떼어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질과 시간, 신앙의 기초는 가장 두 가지인데요. 물질과 시간을 하나님 앞에 떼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우리가 월급이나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받게 되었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이것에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떼어놓아야 됩니다. 떼어놓고 나머지 분량을 가지고 일주일을 살고 또 한 달을 살아가게 되는 훈련을 하는 것이 부활의 영성을 가진 성도이고 또 교회의 지체로서 이 성도의 합당한 모습이라고. 근데 이것이 훈련이 안 되면 나중에는 너무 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길들여져 있으면, 왜냐하면 재정은 항상 부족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항상 부족하고 넉넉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근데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2절 말씀 가운데 보면 매주 첫날에 이것을 띄워놓고, 그리고 그럼 금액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어떻게 예루살렘 교회에 보낼 수 있는 헌금을 참여하느냐 하면 매주 첫 주 첫날에 그것을 띄고, 그 다음에 각 사람들이 수입이 다양하게 되는데 그 수입에 따라서 각 사람의 수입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적게 벌 것이고 어떤 사람은 많이 벌 것인데 자기가 알아요. 자기가 알아서 그 분량에 맞게끔 연보를 하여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될 때 다 거두어 놓은 것을 두고 자연스럽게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방문해서 정말로 파탄의 위기 가운데 있는 그 교회를 살리는 일들 가운데 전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헌금을 하는 패턴은, 그 방법은, 은혜로운 방법은 첫날에, 첫 주 첫날에 띄고, 그 다음에 각자의 수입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전 성도들이 함께 이 일들에 참여할 것을 사도 바울은 2절을 통해서 권면을 합니다. 우리 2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헌금에 관한, 물질에 관한 그런 부분들, 왜냐하면 물질이 있는 곳에 뭐가 있습니까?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물질, 예물 없이 나아가면 나중에는 물질로 인한 시험 때문에 성도들이 부활의 신앙까지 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교회 지체 의식을 가지지 못하면서 이런 것을 훈련을 하는 것이 참 중요하고, 물질의 훈련과 두 번째로 뭡니까? 시간의 훈련이죠. 시간. 그래서 시간의 훈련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 안식이란 부분들이 이전에는 토요일 날 지켰지만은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가운데 초대교회 가운데 성만찬을 떼는 모든 상황들을 보면 주의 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에 예배를 드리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 모본을 따라서 개혁교회들이 오늘날에도 계속 주일을 예배를 드리는데, 안식교회에서는 아직 성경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여서 토요일 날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많죠. 뭐 태양절처럼 이렇게 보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그 성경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는가가 참으로 다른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헌금을 걷어 놓았는데 이 부분은 따로 떼어놓은 부분이거든요. 그럼 누가 이것을 옮겨서 예루살렘 교회로 가게 될 것인가? 우선은 헌금에 관해서 성도들이 여러 가지 의심을 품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 안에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 놓아라. 너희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놓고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로 가게끔 하든지 혹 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내가 함께 가든지 가장 은혜롭게 그 상황을 나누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내용이 이 3절입니다. 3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아멘. 제가 오늘 은혜를 잊지 말자라고 했는데 그 은혜가 말씀을 전한 것에 대한 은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연보, 헌금을 어떻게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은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 그래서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고 은혜는 받았는데 물질을 같이 동참하지 못하는 뭐 하면 그것은 온전한 신앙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는 받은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사이의 바다처럼 돼요. 흘려보내면 계속 하나님께서 계속 흘려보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데, 아, 나는 안 돼 라고 꼭 껴안고 있으면 나중에 자기한테 소금처럼 절여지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나중에 힘들 때 아무도 안 도와주고 하나님 이거 참된 신앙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4절 보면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느냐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기가 그 헌금을 들고 가면 꼭 생색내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선교를 잘하고 목회를 잘해서 이렇게 가져간다 이런 느낌을 어떻게 하든지 주지 않기 위해서 필요하더라고 하면 그렇게 하겠지만 꼭 그런 인식이 있으면 사도 바울은 그 상황을 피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피하고 고린도 교회에서 인정한 사람들만 그 상황을 헌금을 보낼 수 있는 상황으로, 그냥 뭐 계좌 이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직접 그때 그 당시에는 들고 가서 그 교회에 보내줘야 되는 그런 형편이기 때문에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5절 내용을 보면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있지만은도 고린도 지역에 있지 아니하고 고린도 지역을 떠나서 에베소 지역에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한 3년간 목회를 하고 있다가 그 고린도 교회 상황을 누군가가 전해주는 걸 듣고 고린도 전서 편지를 적고 있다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분쟁의 부분들, 소송에 관한 부분들, 여러 가지 음행에 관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초기 가운데 다 기록을 하고 지금 그 다음에 부활장 15장을 기록하고 지금 16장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사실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에게는 외형적으로 보면 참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생명을 다해서 교회를 개척하고 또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많은 것을 이렇게 은혜를 나누었는데 은혜를 받은 성도들에게 좋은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고린도전서 내용들을 보면 그런 것이 안 나오는데 고린도 후서를 들어가다 보면 그걸 깊게 연구하다 보면 아, 참 눈물이 많은 상황이었구나. 여러분, 주의 종들이 참 아픔과 아픈 상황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것이 일일이 다 말 못하는 상황인데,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를 피력하는 상황이 설교의 목적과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가만히 보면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역을 한다는 것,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헌신해서 일을 한다는 것은 투자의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헬라 지역 가운데는 항상 투자의 개념이 있었거든. 투자해서 건질만 하면 하는 어떤 상황인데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흘려보내는, 그리고 합당하지 않게 이렇게 사도 바울을 대적하고 핍박하고 그런 상황들이 말이 대적이고 핍박이지 실제 그런 상황을 경험하면 아마 성도들은 뒤로 나가 자빠질 겁니다. 예. 참 그런 상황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면 이것을 지나가야 된다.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우리 오늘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불렀는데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우리는 대부분 생각하면 아, 목회를 잘했다고 생각하죠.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서 많이 어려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또 그를 싫어하는 사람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여전히 좋은 마음을 품고 있는 상황이 사도 바울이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그 교회에 다시 어떻게 하든지 가고 싶었어요. 가서 그 교회를 다시 축복하고 또 연약한 부분들을 일깨워 세우는, 아, 내 같으면 다시는 이 교회는 안 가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겠지만 이 상황을 초월한 상황이 참된 사역자고 목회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기를 원했는데 가지 못하는 상황이 실질적으로 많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고, 두 번째로는 그 대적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서 덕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가지 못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우리 그 5절, 6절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지금은 바울은 자기에게 좀 불편하게 대한 그 교회에도 가고 싶은 마음을 늘 있었어요. 그리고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마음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꼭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다시 환송해서 잘 보내어줘서 남아있는 선교사역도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잘 지내기를 원하는 마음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과 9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어떻게 하든지 고린도 교회를 한번 거쳐서 나머지 복음사역을 전하는 일들을 감당하고 싶은데 마음은 그렇게 참 있는데 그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되는데 지금 에베소에서 조금 더 머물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에베소에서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복음이 계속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두 가지가 항상 같이 있습니다. 같이 해봅시다. 은혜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는 곳에
시험도 있습니다.
시험도 있습니다.
항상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항상 은혜가 많은 곳에 시험도 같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저께 한번 보세요. 그 우리 수요 말씀을 함께 받았지 않습니까? 그 외형적으로는 솔로몬이 굉장히 많은 치적을 많이 쌓은 상황인데 그 은혜가 많지요. 또 금도 많이 들어오고 또 솔로몬의 손 안에 이제 솔로몬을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많은 것을 쌓아놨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가 가장 힘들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겨내야 될 것이 많아요. 자기를 좀 찌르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때문에 눈물도 흘리고 교회 나와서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또 내가 물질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관계의 문제든지 아니면 물질의 문제가 있을 때는 그 문제 때문에 사람들은 대부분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 이 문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되면 물질이 많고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있고 나를 대적할 사람이 없으면 그때는 모든 것이 평안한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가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이게 쉬운 상황이 아니죠. 오늘 사도 바울은 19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 복음을 잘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상황이 에베소 지역에서 열려 있었는데 그때 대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 영적으로 힘든 상황이 더 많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10절 말씀 가운데 들어가서 내가 고린도 교회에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나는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내가 가야 되겠다. 혹 못 만난다 할지라도 꼭 결국은 만날 날이 있겠지. 하늘나라에서도. 뭐 그런 의미로 222장을 불렀고요. 이 본문 내용과 같이. 그래서 내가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의 아들과 같은 사랑하는 복음의 아들과 같은 어린 디모데를 너희 교회에 보낼 터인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내가 목회할 때 나를 대적하며 힘들게 했던 것처럼 이 어린 디모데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고 잘 대우해주고 평안하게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디모데를 잘해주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아멘. 그 고린도 교회가 만만치 않았어요. 교회들마다 가면 꼭 이 목회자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교회도 있거든요. 근데 본인들은 힘들게 한다고 생각 안 해요. 최선을 그것이 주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꼭 그렇지는 않은데, 근데 디모데가 가거든 너희는 조심해서 함부로 대하지 말고 그로 두려움이 없이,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유명한데 힘들게 하는 교회로 유명한데 두려움 없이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너희 가운데 있게 하고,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신실한 자이니까 대우를 잘 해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고린도 교회가 가서 너무 푹 소금에 절여서 오지 않도록 잘 대우를 해줘서 내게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12절까지 읽었는데 12절에 보면 아볼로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을 하였고 순회 선교사로 지나가면서 그 다음 목회자가 아볼로 목사님이 와서 목회를 했는데 굉장히 학문에 능한 사람입니다. 정치는 잘 못해요. 정치는 잘 못하는데 학문이 굉장히 능하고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그러니까 아볼로포가 생길 만큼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었겠죠. 근데 아볼로에게 사도 바울이 함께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자. 지금 바울도 없고 아볼로도 없고 또 다른 사람이 있겠죠, 맞죠? 근데 공석인 상황인데, 근데 아볼로와 함께 이 교회를 방문해서 교회를 세워가자, 한번 방문하자라고 하는데 아볼로가 나는 갈 뜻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개인적으로 힘든 상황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교회 안에 여전히 파벌이 있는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서 오히려 덕이 되지 못할 것 같은 마음이 있어서 나는 가지 못한다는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연보의 헌금에 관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디모데를 보내거든 디모데를 잘 대우해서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라는 내용들, 그 다음에 아볼로를 언급하면서 여전히 교회 가운데 파벌과 당파 세력이 있는데 아볼로를 언급하면서 빨리 그 부분들을 그만두고 부활의 신앙으로 교회가 새롭게 일어나서 참된 덕을 끼칠 수 있는 교회가 되라는 그런 권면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잊지 않고, 은혜는 말씀의 은혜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나아가는 자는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께 함께 섬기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하면서 은혜를 잊지 않는 성도가 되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은혜를 전파하고 은혜를 하나님께 갚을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고린도전서 16장을 통해서 은혜를 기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또 교회와 사람 앞에 은혜를 나눌 수 있고 은혜를 나눔으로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영위해가는 축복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